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대 쥐어박고 싶게 생겼네요. 조현영이다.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 있잖아요. 제가 지금 롯데월드 앞에 왔는데 엄청난 크나큰 문제가 생겼어요. 그게 뭐냐. 어, 카메라를 들고 롯데월드를 지금 가려고 했더니 거기 앞에 계신 분이 어, 사전에 이거, 어, 이거 롯데월드 측에 이거 동의를 구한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개인 유, 개인 유튜브인데 어, 동의를 구해야 되는지 몰랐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아, 사, 그 동의를 구해야만 이제 유, 안에 그 유, 롯데월드 내부를 촬영을 할 수가 있대요. 근데 저희 이제 친구들이 이게 저희, 저도 처음이고 친구도 이제 처음이잖아요. 이제 이런 거 촬영을 하는 게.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촬영을 못 할 수도 있고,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친구 말로는 이제 이게 뭐 개인이 운영하는 유튜버기 때문, 유튜브기 때문에 뭐 문제 없을 거다라고 해서 온 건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친구 한 명은 그쪽이랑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고, 저는 잠깐, 음, 카페를 와서 조금 이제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이렇게 핫팩 제 이름을, 제 이름 홍보하는, 제 채널 홍보하는 핫팩이랑 이런 전단지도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어, 드라마 촬영이 아니고 유튜브 촬영을 왔어요. 저, 제가. 그래서 제발 부디 그 촬영 잘 해결돼서 들어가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네요. 그쵸? 근데 얘네들이 너무 의욕이 과다야, 얘네 지금. 어? 그래갖고 이 핫팩 이거를 삼백 개를 준비했대요. 지금 이거 보여요? 이거를 지금 오늘 다 돌린다고, 여기서. 아, 얘네 진짜 너무, 너무 의욕이 과다야. 나은 언니가 지금 막내야 힘내 이러는데 전혀 지금 위로가 되지 않고요. 오히려 약간 약 올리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농담이고. 아, 유튜브 촬영을 하는데 허가가 안 나는 상태예요, 지금. 한마디로 얘기하면. 근데 이게 허가가 필요한지를 저도 몰랐고 친구들도 몰랐고, 그래서 이거를 지금 한 명은 해결을 해보라고 지금 거기 그 직원분들이랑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 저는 이제 카페에 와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가 좋을까요? 그러게요. 만약에 이게 진짜 롯데월드가 허가가 안 난다면, 그러면 또 다른 방안을 생각을 해놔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 어디 뭐 어디를 가. 이게 지금 삼백 개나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이거를 안 뿌릴 수가 없어요. 이거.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롯데월드 못 들어가도 근처에서 그냥 나눠줘도 홍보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좀 들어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뭐 정 안 되면은 뭐
여러분들 어디 계시는지
아니, 근데 이분들 어디 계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우리도 몰랐어요. 롯데월드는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그쵸? 그 웬만한, 웬만한 놀이공원은 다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그런 영상도 되게 많이 봤고, 놀이공원 같은 데서 찍는 거. 그거 다, 그런 거 찍으신 분들은 다 사전, 사전 허가를 받으셨나 봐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시니까. 일단은, 어, 지금 해결하러 갔으니까 일단 그걸 기다려보고, 절대 안 된다 그러면 뭐 다른 방안을 모색해봐야죠. 음. 사실 제일 좋은 건 이렇게 뛰시는 것보다 다른 유튜버랑 합방하시는 게 더 좋을 텐데. 아는 유튜버가 없어, 근데. 안 그래도 합방을, 그런 콜라보를 하고 싶은데, 누구랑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미리 사전 협의를 거쳐야 돼요? 그럼 여태까지 롯데월드에서 찍으신 분들은 다 사전 협의를 거치신 거였군요. 오늘은 집 쉬고 있어요. 어, 촬영 허가도 받아야 하고. 근데 지금 아마 지금 간 친구가 받아오지 않을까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언니 화장 누가 했어요? 화장 내가 했는데. 왜요? 이상해요?
미리 말 좀 해주시지. 뭘요? 촬영한다고? 갑자기 들어와서 잘 모르겠는데 어떤 상황이죠? 제가 제 유튜브 채널 홍보를 하려고 이걸 들고 롯데월드에 왔는데 지금 롯데월드 측에서 어, 미리 사전 허가를 받지 않으면 촬영이 불가하다고 해서 멘붕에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유튜브도 라이브, 허가받아야 라이브 한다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촬영이 제한이 있나 봐요. 몰랐어. 원칙적으로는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불법으로 했겠죠. 그랬을라나. 이렇게 한, 어? 목에 리본, 이거 제가 벗어볼게요.
엄청 무거워.
이런 옷이에요, 원래. 산타복. 볼터치가 좀 약해요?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센데? 지금. 아니요, 화장 잘하신 것 같아서요. 감사합니다. 아, 평일은 돼요? 뭐 그게 무슨 기준이지? 사람이 많고 적고의 기준인가? 유튜브 구독하고 맨날 볼게요. 감사합니다. 이거 캡처해서 뿌려주세요. <laughs> 사전허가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속상하네요. 우리가 현영, 우리 현영 씨한테 퇴짜를 놔? 내가 다신 롯데월드 가나 봐라. 사실 그분은 그분이 해야 할 일을 하신 거고, 사실 뭐 그분한테는 뭐, 뭐 뭐라 할 수 없죠. 그분은 본인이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하신 건데 너무 안타깝네요. 제가 참 이 컨텐츠 준비하면서 고민도 굉장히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사진은 되고 영상은 안 되나 봐. 그러니까 이게 뭐 기준이 약간 모호한 것 같아, 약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내가 뭐 구독자 수가 막 엄청 높은 그런 유튜브 채널이 아니지만 어쨌든간 롯데월드에 관한 음, 영상을 찍으면 나도 좋고 롯데월드 측도 좀 좋은 거일 거라고 난 생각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그쵸? 형 일단 유튜브 라이브로 하자. 아, 지금 유튜브 라이브로 켜서 할까요? 응? 몰라. 하는 법을 내가 찾아보고, 여러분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다 제가 만약 유튜브 라이브 키면은 글로 넘어오실 건가요? 그거 약속해 주시면 제가 유튜브 어떻게, 어떻게 그거 하는지 알아보고 바로 유튜브 라이브를 켜볼게요. 응? 어때요? 괜찮아요? 유튜브 라이브로 넘어오실 거죠? 오케이. 그럼 지금 끄고 유튜브 라이브로 넘어갑니다. 유튜브 라이브에서 봐요.